초등학교 동창을 다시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일이에요. 자, 여러분들께 제 옛날 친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hat's up 와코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지요? 점점 이제 심심한 주말이 계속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자, 그런데 오늘 재밌는 영상을 하나 봤어요. 카니에 웨스트와 테일러 스위프트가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건 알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Famous라는 노래에 나오는 그 언급을
Southside niggas that know me best. I feel like me and Taylor might still have sex. Why? I made that bitch famous. God damn.
동의를 받았다라고 주장했던 카니에 웨스트의 그 통화 녹음 오디오 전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쭉 보니까 테일러 스위프트는 한 번도 그것을 동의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니에 웨스트가 진짜 오히려 사람들은 그것이 그 영상이 짜집기 되어서 킴 카다시안이 공개한 그것을 가지고 테일러 스위프트를 엄청나게 욕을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돌아와 보니 전부 다 카니에와 킴 카다시안이 잘못한 것이다. 여러분, 이지를 다 갖다 버려야 될까요? 고민입니다. 그가 한 디자인은 참 마음에 들지만 인간성은 참 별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의 물건, 오늘의 택배는 아니고 오늘의 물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탁 드니까 얼굴이 환해지고 좋네요. 먼저 보내주신 우리 춘식씨 감사해요. 여러분, 춘식씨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시고 막 여러 뮤직비디오나 여러 가지 많이 나오시는 분인데,
누구인가? 누가 지금 고로록 소리를 내었어? 지미, 너희를 위해 주문을 할.
이분께서 압구정동 근처에 옛날에 앙드레김 있던 데 근처에 춘식당이라는 식당을 운영하십니다. 그래서 거기 한번 놀러 가봤는데 되게 맛있어요. 저는 특히 굴보쌈 굉장히 굉장히 5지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분이 배터리 슬레이브 클럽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운영하시는데, 저 이거 옛날에 보내주신 검정색 후드도 굉장히 잘 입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색깔 되게 예쁘네요. 이것도 보내주셔서 오늘은 요걸 한번 입고 진행해볼까 합니다. 어차피 할 말이 많지 않은 신발이니까요. Hand wash only, no dry machine. 근데 이거 드라이 돌리지 말라고 하셨는데 제가 지난번 후드를 모르고 드라이를 돌렸거든요. 안 줄더라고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빠밤빰 빠밤빰. Battery Slave Club. 이거 아마 야광일 텐데? 야광 맞네요, 야광. 제가 좀 이따가 리뷰 좀 하다가 여러분들께 이거 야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에이카화이트 대표님을 만나보니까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쭈글쭈글하게 예쁘게 꽃처럼 해서, 저는 옷을 막 누굴 보고 연구하진 않거든요. 그냥 남 옷 멋있게 입은 분들이 입은 걸 따라 입어요. 이렇게 하니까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안 예쁘네요. 아, 얼굴이 문제구나. 오늘 리뷰할 신발이 여러분, 제가 첫 스니커, 뭐랄까, 물론 어렸을 때도 물론 신발을 신었습니다. 저의 첫 농구화는, 좋았던 농구화는 조던 11이었던 것 같고요. 중학생 때 미국에 여행에 갔을 때 너무 사고 싶어서 그때 농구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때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리셀가를 주고 처음 샀던 운동화가 있어요. 그 당시에 엄마한테 한 5만원 정도 주고 산다고 거짓말을 하고 엄마 카드를 들고 압구정동에 가서 한 20여만 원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캠프 아니면 5일이었을 텐데, 어쨌든 그 신발을 제가 얼마 전에 설에 집에 가서 고등학교 졸업 앨범을 딱 찾아가지고 찍어서 올렸더니 형님 저 그 신발 있어요 형님 하면서 우리 킥스플래닛 친구가 본인이 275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저에게 아주 싸게 넘기겠다는 거여서 우와 제발! 왜냐면 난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새 제품은 아니지만 킥스플래닛이 변색 제거까지 다 해줘서 그 작업까지 한 제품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친구는 변색을 무슨 염색약으로 하던데, 미국산 탈색약 이런 걸로 하던데, 그건 나중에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왜냐면은 만약에 지금 저를 처음 보시는 제 나이 또래의 스니커, 지금은 매니아가 아닌데 옛날에 좋아했던 분들이 계시면 분명히 지금 능력도 있고 정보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본인이 고등학생 때 혹은 중학생 때 신었던 그 제품을 구매하실 기회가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수분해가 나지 않았다면 탈색을 통해서 충분히 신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제가 나중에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보고 너무 사실은 기분이 좋았고 떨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동창을 다시 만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초등학교 동창을 다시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일이에요. 자, 여러분들께 제 옛날 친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에어포스 원. 90년대 중반에 에어포스 원이 미드가 처음 발매가 되어 94년인가? 발매가 되어서 그 후로 계속 미드가 발매되었는데 90년대 중반 때 그 풋라커 음반부터 시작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볼록이 포스가 굉장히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90년대 후반에요. 그 볼록이 중에서도 그 볼록이 자체가, 이건 신발 보시고 얘기하시죠. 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옛날 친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포스 원 미드 에메랄드 메탈 제품입니다. 아, 이걸 여러분, 저는 이게 너무 추억이 돋아서 진짜 와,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는 그런 신발. 여러분한테도 분명히 이런 감동을 주는 신발이 있을 겁니다. 뭐 쟤는 나이 몇 살인데 지금 신발 가지고 저렇게 호들갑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 너무 소중한 돈으로 엄마한테 거짓말을 해서 <laughs> 산 제품이었고, 그 제품이 이렇게 좋은 상태로 저의 손에 제 사이즈가 다시 돌아온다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저는 만약에 이 제품이 여기가 가수분해가 났으면 sole swap을 하려고까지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 색깔 그대로 가져갈 수는 없겠지만 어차피 outsole은 조금 달라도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가수분해가 다행히 나지 않고 완전 고착화돼서 딱딱하게 되어 있는 것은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가지고 뭐 할 거냐, 모셔둘 거냐? 아니요, 저는 신고 다닐 거예요. 아하. 여러분들도 그런 신발이 하나씩은 꼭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압구정에서 그걸 사갖고 오는데 이 좋은 마음과 엄마한테 혼날 마음이 반반이 너무 섞여가지고 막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면서 왔어요. 왔는데 어머니가 크게 혼내지는 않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엄마가 좀 싫어하셨던 거는 그 당시에는 신발을 크게 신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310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셨는데 그걸 꽉 끈을 매가지고 앞에가 이만하게 해서 신고 다녔던 생각이 납니다. 교복 바지는 약간 실버탭이라고 해요. 그 리바이스의 실버탭 배기 바지인데 밑으로 이렇게 들어간, 지금 보면 조거 팬츠랑 조금 이 안에 고무줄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항아리 바지처럼 이렇게 되는 그런 핏이었거든요. 교복도 이렇게 수선을 해가지고 교복은 또 엘리트 이런 것보다 아이비 클럽이 당시에 좀 먹어줬습니다. 그래서 아이비 클럽 교복 바지를 딱 입고 항아리에다가 요 에어포스 원을 310 사이즈로 해서 끈 꽉 묶어서 앞에 주름이 또 예쁘게 져야 돼요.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역삼각형 주름이 지어져야 아, 제 주름 좀 잘 졌구나, 뭐 이런 거 무슨 군인들 뒤에다가 막 다림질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거 삼각 완전 예쁘게 잡혔었고요. 그 다음에 요 에메랄드가 까져요. 엄청 잘 까집니다. 요게 까지면 안에 검정색이 나옵니다. 근데 사실 고등학생이 얼마나 거칠게 이거를 쓰는데 잘 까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투명 매니큐어를 얇게 바릅니다. 저는 매니큐어를 안 발라봤잖아요. 모르잖아요. 그래서 누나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누나, 나 이거 투명 매니큐어 바르면, 누나가 대학생이었으니까 싹 해서 엄청 깔끔하게 한번 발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요쪽에 스트랩에 또 같은 에메랄드 색깔 자수로 작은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앞에는 나이키 에어라고 쓰여져 있는 거 보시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왜 이런 볼록이 jewel 나이키가 jewel swoosh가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전에 듣기로는 아마도 생산 비용이 조금 많이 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얼마 전에 키스에 갔다가 우먼 여성용으로 들어간 은색 볼록이 포스 로우 제품을 한번 제가 본 적은 있습니다만 그것도 굉장히 예뻤어요. 하지만 이 볼록이가 이렇게 크지 않고 조금 작아서 저는 아내 선물용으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지 않았던 생각이 나는데, 지금은 그 제품도 좀 구하기가 힘들어진 것 같아요. 착샷 한번 보고 오시죠. 와, 여러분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진짜. 예, 오늘 처음 신어보거든요. 와, 이거 제가 진짜 어렸을 때 너무 좋아하던 신발이어서 오죽하면 졸업사진에 이걸 신고 나왔겠어요?
딱 두 개 신었었는데 하나는 조던 11 콩코드, 하나는 바로 요 에어포스 1 미드 에메랄드 포스 메탈, 에메랄드 메탈 포스를 신고 나왔습니다. 또 이거 제가 장담하는데 저랑 비슷한 연배 우리 와코테 분들 이거 보고 이제 본인들 포스 찾아서 지금 출동한다. 여러분 이거 찾으시려면 1야옥이나 이베이로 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 검색어는 나이키 에어포스 1 Jewel. 근데 사지 마세요. 가수분해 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와, 너무 예쁘다. 네, 착샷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이 친구가 네, 한번 생산연도를 볼까요? 98년도에 나왔네요. 98년이니까 25살밖에 안 됐구나. 이 친구가 지금 사람이라면 25살 정도 됐을 텐데 군대를 갔다가 전역해서 지금 굉장히 사회에 고민이 많을 나이인데 지금 운이 좋아서 지금 아주 좋은 집으로 입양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옛날에 이렇게 추억이 있던 신발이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추억에 대한 신발에 대한 이야기 우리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억의 신발 이야기 댓글은 제가 전부 다 답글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토요일 밤 보내시고요. 저는 다, 아참! 이거 보여드려야지. Battery Slave Club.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